김건희 여사가 허위 경력을 내세워 대학 시간 강사로 일했다는 의혹에 대해 경찰이 6달째 수사 중입니다. 대선 이후 조사 방식을 저울질 해오던 경찰이 최근 변호인 측과 조율 끝에 서면 조사하기로 결정하고 일정을 통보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녹슬어진 펜을 놓고 이젠 모든 말에 책임을 져.
경남을 넘어 대한민국이 사랑한 언론 경남도민일보가 만드는 본격 뉴스 비평 방송 뉴비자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김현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원재입니다.
원재 혹시 오늘 뭐 좀 달라 보이는 거 없나요?
가르마 혹시 바꾸셨나요?
가르마. <laughs> 가르마는 제가 원래 이건데.
아, 그래요?
네.
오늘 약간 살짝 내려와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머리 좀 자르긴 했죠. 네.
네, 아, 예리했네요, 제가.
네. <laughs> 의도와는 다른 답변이긴 한데 이 안경을 제가 얼마짜리인지 아세요, 이게?
아, 네. 네. 안경이요?
네.
뭐 한 2만 원 하나요?
2만 원이요?
제 안경 안 써서 잘 모릅니다.
2만 원. 중학생 때 안경 맞출 때 사는 가격 아니에요?
아, 그래.
지금 물가가 상승했는데.
저 안경을 한 번도 안 써서.
이거 나름 20만 원짜리인데 10배?
네. 아, 그래요? 공이 하나 더 붙네요.
네. 이 셔츠도 제가 나름 또 신경 써서 방송한다고 제일 좋은 거 입고 왔는데 원재 기자 셔츠는 얼마 주고 샀어요?
그래요. 네. 저요? 이거 얼마짜리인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쇼핑 목록을 다시 봐야 되지 않을까요?
크게 차이는 안 나 보이는데.
<laughs> 아, 근데 이게 지금 방송에서 중요한 내용인가요, 지금?
<laughs> 네. 나름 이거 다 신경 써서 입고 오는 건데 카메라에 나오니까 또 좀 반영해서 잘 좀 써주시면 기사를.
네.
네.
기사로요. 아, 이런 거의
네. 저도 한번 이렇게 입고 나온 거 누가 써주고 하면 얼마나 좋을.
아,
오늘 제가 이 주제 빌드업 하려고 <laughs> 네, 애썼는데 오늘 주제가 뭐죠?
네. 네. 오늘은 저희가 예전에도 한번 하긴 했죠.
네.
4월에 한번 했는데 낯뜨거운 김건희 여사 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그때 할 때도 심하다고 생각했는데 네, 그거는 시작에 불과했다.
그죠. 그래서 네.
네.
시작에 불과했다 정말.
네, 다시 또 했던 건 다 안 하려고 했는데 저
그죠. 좀 저희도 다른 주제를 더 풍성하게 하려고 했는데 정말 정말 어쩔 수 없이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네. 그래도 저희가 그때는 좀 나름 빨리 캐치해서 한 거 아닌가라는 그 작은 자부심도 있긴 한데.
네. 네.
<laughs>
네. 저희가 아주 발빠르게 했던 거 아닌가 싶은데 좀 보충이 필요해 보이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아마 이게 유튜브 보다가 그 열린공감 TV에서 커뮤니티에 박제를 해둔 기사가 있길래 <laughs> 한번 봤는데 와, 이 기사가 제 압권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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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와, 제 이 기사는
<laughs> 제목 저거 제목 맞죠, 저거?
<laughs> 네. 네, 한국의 첫 셀럽 영부인 김건희.
어.
그리고 여기는 대통령실.
네.
저 대통령실 사람이 쓴 거 아닌가 싶은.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이거 블로그 같은데 뭔가 환경이라고 저기 나와 있네요.
네. 그 기사를 한번 보시면 최근 윤석열 대통령에겐 미안하지만 최근 대통령실 복도의 화제가 살짝 김건희 여사로 기울고 있습니다.
아, 역시 셀럽.
네. 그래서 뭐 유력 언론들이 김건희 여사를 사진을 많이 찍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뒤에 나왔던 내용이 한국에서 처음으로 셀럽 영부인이 나왔다.
네. 네.
정치권은 예전에 보지 못한 모습에 적잖이 놀라고 있다라고 하면서
어. 네.
압권인 거는 뒤에 많은 사람들이 우선 <laughs> 주목하는 요인이 외모다. 네.
네 네.
눈이 크고 피부가 고운 데다 170에 가까운 늘씬한 키가 사람들의 이목을 모이게 만든다.
저는 170 이신 줄 지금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기사가 도움이 된 건가요?
정말 유용하네요. <laughs> 참.
네. 외모, 네, 그래서 외모가 뛰어난 연예인과 다를 바 없다라고 이제 기사에 썼는데,
네. 네. 네.
보면 또 뒤에도 웃긴 게 미인 아나운서 출신인 배현진 국민의힘 의원, 고민정 더불어민주당 의원 등 여성 정치인들은 셀럽이란 얘긴 듣지 못한다.
아니 근데 정치인이 셀럽이라는 말을 듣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요?
<laughs> 그래서 이 얼평을 한 번에 3명을 해버리는, 요새 이런 거 쓰면 안 되실 텐데.
정치인이 왜 셀럽이란 말을. 네. 네. 어. 두 명을 매기네요, 완전히.
네. 그래서 김건희 여사가 이 고민정 이제 의원과 배현진 의원과 다른 점은 그 뭐였죠?
네.
그 내조, 조용한 내조에서 나오는 그, 네, 겸손함이랄까요?
아. 조용한 내조. 네.
네, 그런 게 다르다.
겸손함. 아, 현명한 배우자상 뭐 그런 느낌인가요?
네. 네. 그래도 170에 가까운 늘씬한 키, 눈이 크고 피부가 곱다 이런 건 좀 <laughs> 이게 언론이 쓸 일인가 싶거든요.
아. 그렇죠. 이게 이런 게 진짜 외람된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네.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이거 보고 진짜 네, 충격을 받았는데 좀 이런 기사가 우리가 앞에도 그 원재 기자가 지적했던 이미지 메이킹, 네, 그 이미지 메이킹, 언론이 해준 이미지 메이킹을 바탕으로 완전히 결과물이 나온 게 이제 이런 기사다.
좀 충격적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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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미지 메이킹. 네. 네. 음. 그러니까요.
여기서도 기사에서도 이제 근거로 드는 게 유력 언론에서 이런 거를 관심을 많이 갖고 대대적으로 보도를 해줬다.
네.
네티즌들의 폭발적인 관심을 갖고 있다. 이 두 가지를 근거로 김건희 여사가 셀럽이 됐다라고 이제 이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 애초에 이 근거가 되는 것 자체도 되게 <laughs> 허상들을 모아서 그걸 쌓아 올려서 또 거대한 허상을 만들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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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좀 어떻게 허상들이 생산됐는지를 좀 저희도 한번 살펴봐야겠다 싶네요.
네. 네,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이 사진 좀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저도 이거 보면서 부장님이랑 이상하다 얘기를 나눴던 게 있는데 그 경찰 특공대 그 견을 안고 있는 김건희 여사의 사진인데 되게 수수한 그 후드티에 흰 슬리퍼 차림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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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너무 많이 나와서 사람들 다 알 거예요, 그건.
그 사진이 분명히 김건희 여사께서는 카메라 렌즈와 눈을 맞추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사진의 byline은 독자 제공이라고 돼 있어요.
거의 찍어 달라고 이렇게 <laughs> 포즈를 취하고 있는 그런 거잖아요.
네. <laughs> 네. 저도 이거 보면서 부장님 이게 어떻게 독자 제공으로 이런 사진이 나올 수 있는지 저는 되게 신기합니다.
그러니까요.
그 얘기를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거의 미디어오늘에서 이 사진에 대해서 취재를 조금 하셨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미디어오늘 4월 4일자 그 사설에서 이 김건희 여사 사진이 인수위에서 제공한 것임을 이제 밝혔습니다.
네. 뭐 그렇죠. 인수위도 독자일 수 있고 뭐 그런 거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처음에는 안 밝혔다가 기자들이 그럼 우리도 이거 다 독자 제공이라서 쓰겠다 하니까 그제서야 인수위에서 사진을 제공해줬다.
네. 음.
처음에는 연합뉴스에만 독자 제공으로 나갔는데 다른 언론에서 이게 어떻게 연합에만 이렇게 나올 수 있냐 해서 항의를 했더니 인수위에서 사진을 줬다 라고 하더라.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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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수위에서는 물론 그런 일 그렇지 않다라고 이제 부인을 하긴 했지만 그런 것 치고는 내용이 너무 디테일하게 마치 지침이 나온 것처럼.
음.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밖에도 사찰 방문한 김건희 치마 54,000원짜리 쇼핑몰 옷이었다. 네, 중앙일보 보도였고요.
어. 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사진이 독자 제공으로 쓰였습니다.
음.
또 윤 부활절 예배 참석, 한강공원서 반려견과 산책도, 조선일보 기사인데요. 이 기사도 마찬가지로 독자 제공으로 쓰인 사진을 썼습니다.
네. 네.
근데 모두 공통점은 우연히 찍었다기에는 구도가 너무 좋았다. 너무 사진이 예쁘게 찍혔다.
만약에 이게 우연히 찍은 거라면 네, 진짜 경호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이거는.
네. 네. 그러니깐요.
이거 어떻게 그까지 접근을 해서 그렇게 편안하게 아주 예쁜 사진을 찍도록 경호는 도대체 뭘 했나라는 그런 지점이 있죠, 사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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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기사가 너무 꼼꼼해서 무슨 얼마짜리 치마 이런 것까지 다 이제 친절하게 한다는 게 좀 이게 인수위나 대통령실 쪽에서 제공한 사진이 아니냐라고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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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런 상황입니다.
뭐 그럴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정말 기자들이 기자 정신을 발휘해서 이제 탐사 보도를 이렇게 깊이 있게 취재력을 총동원해서 찾아냈다기에는 말이 안 되겠죠.
네. 네. 아, 기자 정신을 이런 데다가 아, 네. 아, 네.
네.
역시.
네. 해놓고 봐도 아무리 해도 이게 실드가 안 되네요.
<laughs> 네. 네. 그게 나은 것 같습니다. 아까 말한 인수위나 대통령실 사람도 독자 아니냐.
음. 네. 그게 제일 뭐 나은 말이죠, 사실.
네. 아, 예, 네. 커버가 안 되네요, 이거는. 네.
네.
<laughs> 그래서 좀 같은 언론사 다닌 입장에서도 좀 부끄럽다, 낯간지럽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최근에는 또 <laughs> 이거 지금 기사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요새 그 윤석열 대통령 부인인 김건희 여사가 보안구역인 그 용산 대통령실 집무실에 방문한 사진이 대통령실에서 나온 게 아니라 <laughs> 김 여사 팬클럽인 건희사랑 페이스북과 팬카페를 통해서 이제 이게 공개가 돼서, 최초 공개가 돼서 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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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니 근데 도대체 어떻게 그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네.
이게 보안구역이잖아요, 보안구역.
<laughs> 네. 네. 그래서 이게 김 여사가 27일, 28일 이틀간 용산 대통령실 청사를 찾았다고 하는데요. 김 여사가 27일에 그 윤석열 대통령과 집무실에서 기념 촬영을 했고, 또 다음 날 28일에는 김 여사가 반려견과 함께 용산 대통령실 청사를 찾아서 잔디광장과 집무실에서 함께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네. 네. 음.
근데 이 모습들이 다 그 건희사랑 페이스북을 통해서 또 공개가 됐다라는 겁니다.
네. 음. 이 도대체 어떻게 공개가 되는지 참 싶은데.
네. 그래서 이거를 그동안 이렇게 전례 없는 일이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참.
네. 저는 이게 좀 그쪽 관계사 간 멘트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 대통령실 관계자가 이제 27, 28일에 그 김건희 여사가 방문했고 30일에 이제 입장을 밝힌 부분이 있는데요.
네.
이 뉴시스 보도인데 사진을 찍은 분들이 대통령실 직원인가?
네. 네. 네.
라고 취재진이 물었던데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네.
네. 그럼 도대체 누가 찍었냐 이런 거잖아요, 결국엔.
<laughs> 그러면 이거는 대통령실에 들고 들어와서 사진을 찍고 내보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묻는 거, 짐작이 안 가세요라고 이제 반문을 했다고.
네. 정말 안 가는데.
네. <laughs> 이거는 이런 말이 이제 아, 선수끼리 왜 그래?
네.
약간 이런 말이잖아요.
아, 네, 그렇죠.
네, 뭘 그런 걸 묻고 그래.
그럼.
이런 건데 이게 관계자도 약간 뜨끔했는지 아 이거 좀 큰일 나겠다 싶었는지 20분 뒤에 취재진을 만나서 사진을 찍은 카메라는 이제 김건희 여사 거다.
네. 네. 네.
찍은 사람은 대통령실 직원이다.
음.
라고 이제 정정을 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대통령실 직원이 촬영했다고 밝히지 않은 것에 대해서 카메라 주인이 누구인지 밝히고 싶지 않아서 그랬다.
네.
라고 이제 해명을 했습니다.
참 이런 것까지 이렇게 하는 게 좀 이해가 안 되네요. 그냥 차라리 찍었으면 찍었다 얘기를 하는 게 낫지.
네. 대통령실 제공으로 사진이 나가면 안 되는 건가?
네.
그런 공식적인 루트가 분명히 있고 이때까지 관례상 다 그렇게 해온 거잖아요.
네.
근데 굳이 이거를 팬카페에다가 이렇게 올리는 게 저는 왜 그러는지도 모르겠고 좀 부적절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팬카페 만드신 분 있잖아요. 요새 또 한참 언론 보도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분 이제 페이스북을 한번 제가 살짝 들어가 봤는데요.
네. 그렇죠.
지금 최근에는 그 김어준 공장장이랑 또 설전을 벌이고 계신데 <laughs> 네, 보시면 그 열린음악회 때 또 그 비하인드 컷들을 이렇게 공개를 하셨는데 항상 또 원본 사진이라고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아. 아, 그래요?
네, 가로 보면 원본 사진 이렇게 꼭 써놓으셨더라고요.
네. 네.
근데 또 이 <laughs> 원본 사진을 이렇게 올렸더니 또 언론에서 이걸 그대로 또 받아 써줘요. 제목이 뭐냐면 이투데이 보도인데 건사랑 열린음악회 김건희 여사 원본 사진 대방출.
맞아요. 이게 참.
<laughs> 반올림 머리 체크 정장도 완벽 소화.
그냥 선배 것도 제가 써드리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논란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김건희 여사의 팬클럽 건희 사랑이 22일 청와대에서 열린 KBS 열린음악회 당시 김 여사의 모습을 담은 사진을 여러 장 공개했다. 원본 사진이라고 소개했다.
네.
네, 이렇게 이제 친절하게 또 기사로 써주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화제가 돼서 기사가 되는 건지 기사에서 화제다 화제다 해서 이걸 화제로 만드는 건지 뭔지를 잘 이제 모르겠어요.
네. 네. 네.
정말.
약간 머리가 혼란해지죠. <laughs>
네. 이게 사진을 안 보고 싶어도 볼 수밖에 없을 정도로 많이 이렇게 받아쓰고 화제다 화제다 하면서 하니까 앞에 있는 사진도 뭐 제가 자발적으로 찾아본 그 사진은 없는데 다 아는 사진이잖아요, 이게.
네. 네. 그래서 이게 처음으로 이제 돌아가자면 그 셀럽 영부인 김건희 기사, 이런 기사가 이제 왜 나오는가.
네. 네.
마치 이게 진짜 김건희 여사가 여론이 이렇게 셀럽이다라고 만들어진 게 아니라 만들어진 셀럽이라는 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미지 메이킹 말 그대로.
그렇죠.
그리고 또 원재 기자가 준비해온 거는 또 그 중에 알짜배기만 모아서 단독 기사만 또 모아왔다면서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하려다가 안 한 것도 있고 뭐 이제 5월에 눈에 띄는 그런 단독들이 많아서 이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자 해서 모아봤습니다.
네. 네.
5월 4일에 조선비즈 보도고요. 단독 이 가방 뭐냐? 대외 활동 시작한 김건희 슬리퍼 이어 가방도 완판입니다.
<laughs> 어느 부분이 단독인 건가요, 근데?
어느 부분이 단독인지는 완판이라는 거 아닐까.
아.
가방이 완판됐다.
네.
그런 내용이 되게 중요한 거 아닐까 싶은데 좀 보면은 이제 일단 김건희 여사가 3일에 충북 단양 구인사를 방문했고 여기서도 또 패션이 주목받았다 이 얘기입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우선 치마가 화제가 되면서 주문이 폭주했고 다음으로 이제 가방도 문의글이 올라온 지 무려 2시간 30분 만에 품절이 됐다고 합니다.
네. 네. 아, 이거 기사를 읽어보니까 품절됐다는 게 단독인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완판.
네, 완판됐다는 게 단독이네요.
네, 그죠.
아.
끝입니다. 더 없습니다.
아, 이거는 이런 것도 단독이라고 하나요?
네. 단독으로 먼저 했나 보죠.
아, <laughs> 네.
어쨌든 중요성 이런 건 잘 모르겠고 일단 내가 제일 빠르다.
네. 아.
그런 거 아닐까 싶고.
아, 이거를 이길 단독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또 뭐 있나요?
뒤에도 이제 국민일보가 이에 질세라 단독 보도합니다.
네. 네.
단독 김건희 여사 검은색 흰색 정장 자비로 영세 업체에서 구매.
네.
네. 이것도 좀 많이 본 옷이죠.
아.
그 취임식 날 입었던 옷인데.
이 기사는 네, 좀 이거는 저 다른 매체 통해서 보긴 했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런 정보 출처가 어딘지가
네. 저도 이게
궁금하고 의심스럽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이거를 딱 취재를 했는가, 어떻게 이 정보를 얻었는가 그런 거 잘 모르겠긴 한데 한번 내용 소개를 드리자면 그 10일에 이제 국립서울현충원에서 참배할 때 검은색 정장을 입었고 이후에 이제 취임식에서는 이제 흰색 원피스로 입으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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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거를 놀랍게 국민일보가 두 옷 모두 영세업체에서 맞춤 제작했다는 사실을 취재합니다.
음. 음.
어떻게 알아냈는지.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인수위 혹은 대통령실에서 정보를 줬거나, 아니면 요새 이 시점에 계속 이제 옷에 꽂혀 있으니까 좋은 뭐야 이렇게 이제 찾아봤거나 <laughs> 그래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기사 뒷부분이 또 인상적인데, 김건희 여사가 윤 대통령 1, 2미터 뒤에 따라가는 모습 보고 낮은 자세로 조용히 윤 대통령을 내조하겠다라는 취지라고 또 친절하게 또 설명도 해주고 해석도 해주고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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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의 패션과 이런 영세업체를 생각하는 그런 점들 그리고 내조까지 정말 잘 드러나는 기사였고요.
네. 네.
10일에 이제 이데일리 보도도 이 단독 보도가 있는데요. 이건 좀 기자 정신이 빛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게 보도가 의혹을 파헤쳤거나 이런 거.
아니 의혹까지는 아니고 비공개 회의 식사를 파헤쳤더라고요.
네. 아, 네.
12일에 수석 보좌관 비공개 회의가 열렸는데 이 대리가 이제 비공개 회의를 취재에 성공한 거죠.
네. 네.
단독 국정내조 김건희 여사 12일 비공개 회의에 샌드위치 대접.
네. 아, 비공개 회의에 샌드위치를 대접했다는 게 단독인 건가요?
네. 대접했다. 그쵸. 샌드위치를 대접했다라는 게 중요한 단독인 겁니다.
아, 네.
그래서 이게 아침에 일찍 회의를 시작한다고 해요. 그래서 대통령실 직원들을 위해서 손수 이제 아침을 준비했다는 거죠.
네.
샌드위치랑 당근 주스를 전달했고 참석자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러면서 참석자들이 허기진 배를 채운 후 현안 논의를 한 게 집중에 도움이 됐다.
네. 네.
라면서 아주 반응이 좋았다. 그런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앞으로도 잘 대접 부탁드리고요.
네.
네, 회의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네.
근데 비공개인데 공개를 했네요.
네. 비공개인데 이거 어떻게 알고 취재를 했는지도 모르겠고 이게 비공개면은 회의를 굳이 굳이 취재를 했으면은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샌드위치와 당근 주스를 마신 것이냐 먹은 거냐 그런 점도
네. 비공개를 좀 깰 만큼의 정말 뭔가 문제가 있었다거나 라는 그런 게 아니라 샌드위치 대접.
네. 그쵸. 그러니까요. 이게 비공개 회의를 단독 보도했는데 중요한 건 사실 샌드위치를 대접했다.
아,
그래서 아주 훌륭하게 내조를 잘했다.
네. 네.
그런 내용입니다. 이 기사는. 네.
나올 거 다 나온 것 같은데요.
가방, 옷, 샌드위치 다 나왔는데 이번엔 좀 따뜻한 가슴 따뜻한 미담 기사를 21일에 서울신문에서 보도했습니다.
네. 네.
단독 김건희 여사 발가락 골절 시골 유기견 남몰래 구했다. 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워낙 또 애견인으로 유명하시죠.
그렇죠. 기사 내용은 김건희 여사가 발을 크게 다친 유기견들의 구조를 남몰래 지원을 해서 안락사 위기에서 구한 사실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김건희 여사가 급히 치료해야 하는 이 유기견 사연을 지인에게서 듣고 구조단체에 연락해가지고 모든 비용을 댈 테니 구조해 수술을 받을 수 있게 도와달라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다만 자신이 구조한 사실이 주변에 알려지는 것을 원치 않아서 남몰래 구조를 진행했다고 하네요.
네. 이 정도야 미담이니까 좋은 일 하신 거고 또 사회적으로 선한 영향력을 또 끼칠 수 있다면 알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하는데 앞에 워낙 또 너무 잔잔한 것들이 많이 <laughs> 밖으로 공개되다 보니 이런 것도 좀 그 실제 행한 선한 행위에 비해서 좀 퇴색되는 거 아닌가.
네, 그렇죠. 네. 그럼요. 네. 네. 네.
사실 정보 출처가 되게 이제 저희가 지적하고 싶은 건 출처잖아요.
네.
이게 진짜 어떤 미담이 발굴돼서 기자가 우연히 취재를 해서 알게 된 것과
네. 네. 네.
권력 쪽에서 제공되는 것을 그대로 받았어서 천편일률적으로 이렇게 뿌려지는 건 다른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쪽에서 이제 원하는 이미지가 있어서 이렇게 슬쩍 뒤에서 흘리는 거를 뭐 독자 제공이라고 해서 이렇게 좋은 이미지로 만들어 주면은 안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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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언론이 나름 또 제4부라고 권력을 견제하고 또 그런 역할이 큰데 너무 좀 그런 게 퇴색되고 없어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제가 이거는 영화에서 본 겁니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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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실이 아니라.
아, 네. 영화.
네, 네, 절대 현실이 아니고 뭔가 기업에서 사건 사고가 터지면 그거를 묻으려고 보도자료를 엄청나게 뿌리잖아요.
네. 네.
막 기사로 밀어내려고, 기사 밀어내기라고 하기도 하는데, 좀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도 당선 직전까지도 굉장히 의혹 보도가 많았는데 당선되고 났더니 온통 다 패션 보도, 뭐가 얼마더라, 완판됐다더라, 오늘 28일에는 결국에는 이제 셀럽 영부인까지 등극을 하게 됐는데 언론에서도 좀 거리 유지를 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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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 준비하면서.
그렇죠.
네.
5월 한 달 동안 나온 것만 이제 단독 살펴본 것도 이 정도인데 뭐 6월부터는 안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오늘 마지막이니까 이제 6월부터 또 새 출발하니까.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리고 앞에 원숭이 두창 저희 다뤘을 때도 댓글을 되게 많이 달아주셨는데 안타깝게도 혐오 표현으로 유튜브에서 막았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아, 네. 네.
저희는 댓글을 삭제하진 않는데요.
네. 네. 저희가 막은 게 아니라 이게 유튜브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걸려지는 부분이 있어서 안타깝지만 네.
네. 네. 네. 네. 저희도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뭘 봐야지 삭제를 하든지 말든지 할 텐데.
네. 그래서 저도 막 보려고 막 인터넷에 어떻게 보냐고 검색도 해보고 했는데 못 보더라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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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희는 응원 메시지만 받습니다.
네.
그래서 네.
네.
앞으로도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요.
네.
지금까지 저는 김현수였습니다.
네, 저는 이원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라마를 보면 언제나 상류사회들 뿐이고 CF를 보면 항상 행복한 사람들, 강한 자에게 무릎 꿇히고 약한 자에겐 고개를 숙이고 그걸 공정하다고 하지. 어제는 낙인을 만들고 오늘은 영웅이라고 아무런 생각도 없이 잘도 얘기들을 하지 못.